안녕하세요. 어, 이쁜글씨 악필교정 어, 오늘 또 어, 공부할 수 있는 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 오늘은 어, 우리나라 어, 많은 성씨를 기준으로 해서 어, 성에 관련된 어, 한자와 한글 이런 거를 어, 우리가 직접 여러분들이 일, 실생활에 많이 쓰는 이름 성이니까 어, 그런 거를 한자와 한글을 이쁘게 쓰는 방법, 요령 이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첫째로 우리나라 가장 많은 성 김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김씨는 위에 어, 요 삐침과 요 파임이라는 글자가 위에 이제 놓여져 있는데, 요 김자는 어, 여기는 힘을 빼줘야 되고 여기는 힘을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글자가 들어가니까 요거를 조금 더 넓게 잡아줘야 되고 조금 더 크게 잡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김자는 김자 같은 거 위에 집이 있는 모양이 있을 때는 아, 위에 집이 작으면 되기 싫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서 이걸 크게 쓰면 김자가 정말 되기 싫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써서 밑에다 집어넣는 거를 작게 집어넣으면 훨씬 글씨가 이뻐집니다. 여기 교차되는 지점이 여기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봤을 때 여기다가 위에는 작게, 요거는 좀 크게, 그리고 내리 긋고 그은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가운데 여기고 여기하고 여기 가운데 여기란 말이에요. 또 여기 크, 획이 아직 없지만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거를 이 정도 선에다 그으면 김자는 이뻐질 거예요. 여기서 특징이 뭐냐면 어, 항상 글씨 쓰고 나면 이 오른쪽이 좀 약간 시원한 듯한 게 좋고요. 가로 긋는 획들이 세 개가 나오는데 다 이런 방향으로 올라갔어요. 왼쪽보다 오른쪽이 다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가로 긋는 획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요 끝하고 요 끝하고 연결해도 같은 각도로 올라가야 되는 거. 그리고 나서 여기 항상 어, 공간이 어, 여기, 여기보다는 여기가 좀 넓은 듯하고 여기는 위가 좁으니까 작게, 요거는 크게, 요거는 마무리니까 좀 더 크게 해서 김자를 이렇게 쓰면 어, 확실하게 이뻐지고요. 어, 요거를 지금 여기다 선 표시를 했으니까 복잡해서 잘 안 보일지 모르지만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써드리면 어, 하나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보다 이게 더 안 내려갔단 말이에요. 여기 가운데에다 그러면 작게 크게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김자 쓰시면 어, 확실히 뭐 이렇게 예쁘게 멋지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따라서 어, 공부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글로 김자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 영상 말고 최초의 영상에서 한글 쓰기를 했었는데 거기서 나오는 자음의 어, 기역자를 보시면 여기는 거의 수평에 가깝게 가고 내려가고 여기서 꺾어져 가는데 요게 여기보단 더 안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어, 이 자음의 이 폭만큼 넓게 띄어서 이렇게 띄고, 이렇게 받침이 있으니까 요거는 짧게, 그리고 나서 가운데가 여기면 여기면 이쯤에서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 김자도 이쁜 김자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지 이쁜 글자를 쓰냐 하면 기, 어, 미음 받침 쓸 때도 여기가 나와야 되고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힘을 이렇게 가볍게 빼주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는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가는 왼쪽 오른쪽 가는 요거 하고 좌우가 대칭이 맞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미음자를 기자에다가 너무 바짝 붙여도 안 되고 너무 많이 띄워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이 내려가는 이거를 기역에서 너무 바짝 붙여도 안 되는 거고, 이게 너무 넓어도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앞에 자음자만큼만 띄워서 쓰시면 돼요. 항상 말하지만 기역은 여기보다 이게 더 이렇게 쭉 나가면 되시는 거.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다시 쓴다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면 어, 김자도 이쁘게 나올 거라고, 이쁘게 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김시성 가진 분들 연습 한자하고 한글을 연습 많이 해보세요. 그 다음에 김씨 다음에 많은 게 이제 이씨인데, 이씨는 위에 나무목을 할 때 보면 가로 여기 여기 가운데 여기면 쭉 해주는데, 어, 밑에 나무목 밑에 아들 자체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길게 빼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쪽 길이 이쪽 길이는 어, 같게 맞춰도 되지만 살짝 약간 어, 이렇게 해서 왼쪽이 오른쪽보다 살짝 길어도 괜찮아요. 이럴 때 쓸, 이자 쓸 때는. 그래서 이게 길게 써서 좀, 좀 이렇게 이쁘지 않게 나올 것 같다 하면 같은 길이를 맞춰주면 되고, 그 다음에 삐침은 여기 여기 가운데 여기서 쭉 삐쳐서 위에 요 가로획보다 조금 더 나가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파임 쪽은 아까 김자 쓸 때처럼 이거보다 이게 더 내려가면 안 되지만 여기 파임 쓸 때는 나무 목자 쓸 때는 여기다 붙이면 안 되고요. 붙이지 말고 띄어서 여기서 띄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도 나왔고 여기도 나왔으니까 요 끝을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하면 이거 가는 방향과 같은 선에 끝나게끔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 아들 자자 쓸 때는 여기 중심이니까 중심선을 잘 맞춰서 하나, 둘, 이거는 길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붙이고 여기서 이것 때문에 가로 그릴 때 착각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썼으면 이걸 기준해서 이렇게 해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맞춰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무시하고 중심이 어디냐면 여기, 여기하고 여기 가운데 여기니까 이렇게 했을 때 어, 요것도 이 중심까지 빼줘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왔으면 여기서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저, 저, 지적을 하면 하나 이렇게 했으면 요거 기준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나간 거나 이렇게 보면 여기 나간 게 같아야 되고 여기 여기 가운데 여기서 선을 딱 그어서 보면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아야지만 어, 이 자가 이뻐지는 거예요. 아들 자자가 이뻐지는 거죠. 그래서 보면 여기 저 가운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요 길이를 맞춰주면 이 자도 훨씬 이쁘게 딱 그냥 규격에 맞게 틀이 잡히게 아니면 편안하게 이렇게 이 자가 써질 겁니다. 그래서 이 자를 다시 쓴다 그러면 하나, 둘 쓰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해서 여기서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 이 자도 훨씬 이뻐질 거예요. 그럼 됐죠. 이 자 설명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박자가 있는데 박자는 이제 두 자가 모여서 두 자가 모여서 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자가 모여서 한 자가 될 때는 왼쪽 건 작게 오른쪽 건 크게. 근데 앞에 게 뭐냐면 나무 목자란 말이에요. 나무 목자니까 오른쪽에 글씨가 오니까 일단 긋고 여기서 이렇게 가서 가운데 여기면 여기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에 글씨가 오니까 요거를 내리을 때 어, 오른쪽에 글씨가 있는데 불구하고 요거를 이렇게 쓰면 이거, 이, 이 글자하고 이거하고 따로따로 놀아요. 이거 일로 쓰러진단 말이에요. 따로따로 하면 안 되니까 같이 요게 내려가는 걸 요렇게 그어서 요게 요로 슬쩍 기대는 것처럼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에 여기다가 해주고, 이걸 찍을 때는 아까 이자 쓴 것처럼 여기를 붙이지 말고 띄어서 이렇게 해주는데 요거보다 더 나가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쪽에 글씨가 오니까 더 나가지 않게 해주고, 대개 박자 같은 거, 나무 옥자 같은 거 쓸 때는 이 써, 쓰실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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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여기 위에보다 여기가 두 배 정도 길다라는 느낌으로 어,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썼으면 넉넉히 띄어서 이 정도 띄어서 이거보다 큰 듯한 느낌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쭉 빼주면 돼요. 이렇게 쭉 빼줘서 여기다가 길게 빼주면 돼요. 이렇게. 예, 크게 썼은 게 아니라 크게 쓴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거랑 비교해봐서 나갔으니까 이것도 많이 내버려주는데, 원래가 많이 나가야 되는데 박자 쓰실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지만 요게 이렇게 작으면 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요거는 좀 힘있게 크게 눌러서 딱 멈춰서 힘이 들어가고 좀 크게, 그리고 가운데다 해주는 게 아니라 조금 내려와서 밑에다가 해주면 어, 박자는 그런 대로 괜찮을 듯 싶어요. 요것도 보면, 요것도 보면 열심히 내가 박자를 이쁘게 쓴다고 써놨는데 이렇게 썼는데 이것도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이거는 이것도 이렇게 쓰러지면 안 되니까 요거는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 느낌. 그래서 요거는 요로 기대고 요거는 요로 기대서 서로가 마주보는 것 같은, 서로 이렇게 버텨주는 것 같은, 이렇게 지탱해주는 것 같은 느낌으로 글씨가 표현이 돼야지만 글씨가 이쁘게, 박자가 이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박자를 이제 그 한글로 쓰게 되면, 어, 박자는 한글로 쓰게 할 때, 쓸 때 조금, 어, 이쁘게 쓸 수 있는 글자예요. 어떻게 쓰냐면 비읍을 이렇게 해서 살짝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써주고, 여기도 꺾어서 요거는 요렇게, 요거하고 요거하고 좌우가 대칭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서 들어갔으면 여기도 살짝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써주면 돼요. 그리고 꺾이는 데서 이 비읍은 항상 요 꺾이는 데서 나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비읍 쓸 때는 항상 이게 나와야 되고 여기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나오지 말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주면, 어, 글씨가 비읍자가 안정감 있게 편안하게 보일 거예요. 여기는 분명히 띄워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 간격을 띄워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주시는데, 박자는 받침이 있으니까 요걸 길게 빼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으면 이 선에서 이렇게 힘을 많이 줘서 이거를 길게 힘을 많이 주고 굵게 이렇게 끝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기역자 받침은 비읍의 중심이 여기 정도 그러면 이 정도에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쭉 똑바로 빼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박자는 이쁘게 되는데 이쁜 이유가 있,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 공간, 여기서 여기 공간, 여기서 여기 공간 이런 거, 또 이 일직선으로 잘 맞춰주는 거, 이런 거, 여기도 일직선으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 이런 거를 만들어서 생각을 해서 만들어서 이쁘게 쓰면 글자가 편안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박씨성 가진 분들은 이런 방법에 의해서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분명하게 어, 편안하게 이쁘게 그렇게 박자가 써질 거예요. 다시 한번 써 보면 하나, 둘, 셋, 넷, 음, 이렇게 길게 하나, 하나, 이렇게 박자 이렇게 됐고요. 이제 박씨성 설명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아, 최씨성을 이제 써보겠습니다. 아, 최자는 위에 몇 쌍자가 있는데 조금 어, 좀 넓은 듯하게 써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 이 공간보다 여기가 좀 넓은 게 좋고요. 이거보다 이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요거는 밑에는 조금 내려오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삐침은 이렇게, 이렇게 조금 긴 듯하게 빼주고요. 여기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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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아까도 박자 쓸 때처럼 왼쪽에 내려가는 획이니까 슬쩍 이렇게 왼쪽으로 빼주는 듯 하면서 내려와서 글자가 오른쪽으로 쓰러지는 것 같은 느낌을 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복, 이제 허전하니까 여기다가 찍고 찍 쓰고 그 다음 하나 이렇게, 이거는 또 반대로, 이건 이렇게 갔으니까 요거는 반대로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그래서 여기가 이게 이렇게 나갔기 때문에 여기도 길게 빼줘서 좌우에 이게, 이게 대칭이 비등하게 만들어져야지만 글자가 한쪽으로 쏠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감이 있고 쏠림이 없고 그래서 편안하게 글자가 나오는 거니까 이쪽에는 항상 길게 해주고 여기 쓰면서 힘을 줘야 되는 거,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음, 채자 쓸 때는 아, 요런 글자 쓸 때는 여기가 정말 중요한데 최자 쓸 때도 여기보다 여기 더 내려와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앞에 세로 뒤에 가로가 있을 때는 항상 이게 많이 내려와야 돼요. 최자도 최자지만 주자 같은 거 쓸 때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이게 여기 내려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천광역시 할 때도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로 가로 여기에 내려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모든 글자가 한자에서는 세로 가로가 있을 때는 여기가 밑에가 많이 내려와야지만 글자가 한자가 이뻐진다라는 거 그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자를 이제 한글 쓸 때는 어떻게 쓰느냐면 최자 그러면 이렇게 쓰겠죠. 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데 이거 보시면 최자는 치읓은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하고 대칭이 되고 요거는 가운데 이렇게 빼주면 돼요. 요게 요게 최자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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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 최자는 되는데 여기도 공간이 다 비등비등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글자가 안정감이 있는데 최자 쓸 때 여기 이게 획이 있으니까 요거는 길게 빼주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맞춰주든지 조금 나오든지 해서 이렇게 써주고 여기 이쪽으로 많이 가면 여기 부딪히고 공간이 좁아지니까 여기 적당히 빼주고 이런 어, 치읓 쓸 때는 이 위에 여기를 항상 띄워줘야 되는 거죠. 치읓뿐이 아니고 히읗자도 이렇게 해서 띄워줘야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히읗자도 이것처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처럼 느껴져야 돼요. 이게 분위기가 이 공간, 이 선, 눈에 보이지 않는 선들이 다 이렇게 이렇게 와야 되는 거. 이래야지만 글자가 이뻐지고 최자는 밑에가 좀 길어지는 듯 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최자는 이렇게만 쓰면 어, 한글 최자 써도 훨씬 예, 어, 이쁘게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여건이 마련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최시성 가진 분들 한자나 한글로도 예쁘게 한번 써보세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정시성을 가진 사람들 이제 써보겠는데, 정자는 어, 정자도 오른쪽에 이제 그 우방이라는 이제 그 획이 예, 예, 저 글자가 또 있어서 왼쪽 글자는 오른쪽으로 자리를 침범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 써야 되냐. 왼쪽은 요거는 좀 긴 듯하게 써도 되고요. 요거는 위에 올려서 띄워서 이렇게 짧게 이쪽에 글씨가 또 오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써주고 요건 넓적하게 써주고요. 써주는데 항상 공간, 간격, 여기서 여기 이거 이거 여기서 이런 공간들 정말 잘 맞춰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밑에 큰 대자는 이렇게 썼을 때 저기가 글씨가 있으니까 여기 길게 써주고 여기서 이렇게 이거는 어 여기 붙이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썼으면 여기는 이 획, 이 획보다 더 나간 획들이 없단 말이에요. 다. 이제 왼쪽에 오는 글씨 쓸 때는 항상 이렇게 써줘야 돼. 오른쪽 이 자리로 이렇게 침범하고 이렇게 침범하면 안 되는 거니까 이것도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써주시고 이렇게 마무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부방 글자를 쓸 때 여기가 글자가 이렇게 나가고 나가고 나갔으니까 어떻게 써야 되냐면 여기서 올라가지 말고요. 이 정도에서 하나 이렇게 써주고 이거를 많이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꺾어서 지켜주고 여기다가 쭉 내려보면 돼요. 정자는 이게 길어져야지 멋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정자 어, 훨씬 뭐 박자나 이자나 김자보다 훨씬 정자가 멋지게 써질 것 같아요. 이렇게 써주면 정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참고로 위에 말씀드린다면 정자 쓸 때 위에가 위에가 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써주는 거, 이렇게 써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이게 쓴다 그러면 어, 하나, 둘, 셋, 길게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쭉 빼주고 이렇게 이렇게 빼주면 정자 괜찮게 써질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정자를 이제 한글 쓴다 그러면 이제 채자고 뭐 앞에 부분은 비슷하지만 쓰고 쭉 빼주고 여기하고 여기 가운데 여기는 조금 위에다가 써주고요. 힘을 주고 빼고요. 여기, 여기서 해서 내려오는데 받침이 있으니까 길게 빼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요 이응이 요 선에다 맞춘다라고 이렇게 가면 정자 이뻐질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를 길게 써서 여기 너무 너무 멀리, 멀리 떨어져도 안 되고, 이걸 짧게 써서 이렇게 바짝 붙여서 여기가 너무 좁아도 안 되는 거니까 참 적당이라는 말이 어려운데 이게 내리는 걸 적당히 긋고 이 사이도 적당히 벌여서 정자가 어, 참 딱 틀이 잡혀, 잡히게 아니면 안정감이 있게 좌우로 쓰러지지 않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언제 어디서나 여기 이제 힘을 빼주고 힘을 주고 힘을 빼주고 힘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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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걸 잘 구분해서 어, 해주면 멋진 정자가 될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제 강씨가 또 있는데요. 강씨도, 강씨는 많지 않겠죠. 강씨는 보면 이제 위에 하나, 둘 하는데 보면 요거보다는 이게 조금 커진 듯하게 써줘야 되고요. 요거는 좌우가 대칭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우 대칭이 잘 되게 하나, 둘 써주고 이렇게 요 가운데다가 딱 긋고 가운데 건 작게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음, 위에보다는 크고 가운데 거는 가장 작게, 세 개 중에서는 이게 가장 크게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가운데니까 밑에 들어가는 계짐여자가 정말 어려워요. 그러니까 계짐여자 쓸 때는 요 가운데서 조금 내서 너무 눕히지 말고요. 눕힌다는 거는 여자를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걸 너무 눕히면 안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로 긋는 여기 있어야 되니까 이게 짧으면 안 되니까 좀 긴 듯하게 해주고 이렇게 쭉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중심이니까 여기서 여자가 이거보다 내려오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는데, 이 획이 쭉 나가긴 나가지만 어, 이 획보다 이게 더 내려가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여자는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여자 요, 여기하고 요 가운데 여기인데 여자는 어, 요거 요거 세 개가 짧으니까 요거 하나는 길게 만들어준 거예요. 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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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로 긋는 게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면 그 중에서 어, 하나만 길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야지만 강자가 이뻐져요. 그래서 요거를 제대로 다시 쓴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이렇게 쭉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써주면 그나마 강자 괜찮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보면 항상 이런 공간 유지시켜주고 중심 맞춰주고요. 어, 여기서 이 길이 요 길이가 맞게 해줘야 되고, 이거 삐침보다는 이거 삐침 파임이 조금 더 내려가야 되는 거고요. 이게 여기에 폭이 넓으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자는 <clears throat> 앞에서 말했처럼, 말한 것처럼 요게 넘어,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획이 넘어가면 안 되고, 여자는 이쁘게 쓰려면 세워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줍니다. 이렇게. 그래야지만 세워져야지만 이쁜 거예요. 그래서 강자는 한자로 강자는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한글로는 어, 아까 기역자 김자 쓸 때 쓴 그 기역하고 똑같이 하나, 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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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죠. 그 다음에 이 폭만큼 띄어서 이렇게 해서 받침이 있으니까 짧게 길게 이만큼 띄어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나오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맞추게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쓰면 강자도 한글 강자나 한자 강자나 다 비슷하게 어, 이쁘게 써질 걸로 어, 믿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제 이거 영상.